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자 외도 여풍당당
당당히 말한다. 여풍당당 상담계 해법 있는 바람주치 묻지마 간디.
근성 있는 외도 해결 변호사 이긴다 조변 조준영 변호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그 남편이 이렇게 나오면 바람 잡히고 있는 중이다.
네. 어, 네.
네, 이게 약간 반전이지. 보통 이렇게 나오면은 큰일 났다 그러지, 주변에서.
네.
일반적인 어, 제가 하도 그냥 다른 상담사들한테 뭐라 그래서 그런데, 아 진짜 맞아.
네.
아, 일반적인 대부분의 상담사분들이 그렇게 자꾸 조언을 하니까 제가 좀 짜증이 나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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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타까운 거죠. 이렇게 나오면 큰일 난다는 거야. 근데 나는 그게 아니라 그러잖아.
음,
이렇게 나와야 된다 그러잖아. 이렇게 나와야지 이제 바람을 잡히고 있는 중이고 이제 남편이 제자리로 돌아오는 중이다.
음,
그래서 이렇게 나올 때 그 페이스대로 계속 나가시라.
음,
계속 치시라. 사자성어는 아닌데 네 글자씩. 자, 일 번은 뭐냐면 지랄발광.
네. 음. 지랄발.
음.
어, 나 이거, 음, 음,
<laughs> 그죠? 두 번째 모를 것이야. 이게 딱 두 가지가 있는데, 지랄발광 하는 거는 뭔가 잘못되고 있는 거야.
어, 네.
상간녀랑.
음,
상간녀랑 잘 되고 있으면은 지랄발광 안 해요.
음, 음.
뺀질뺀질 집에 와서 약간 그런 건 있지. 약간 지적질하고 짜증내고 좀 집에서 우울해하고 이런 것도 잘 되고 있는 거죠.
네. 음, 네.
근데 지랄발광하고 난리치고 야, 이 끝내자 이혼하자 씩씩 네가 이딴 식으로 나와 막 이렇게 난리치고 막 애가 막, 막 진짜 뭔가 이렇게 하여튼간 굉장히 이렇게 막 정신 막 부산스럽게 막 난리치고 그러는 거는 상간녀랑 뭔가 안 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
음, 음, 음. 어,
상간녀랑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지랄발광하는 건데, 지랄발광하면 큰일 난다는 거야.
네.
아니 지랄발광하는 거랑 뭐 지랄발광 발광한다고 뭐 이혼하나?
음, 음.
이혼, 이혼이란 건 별개예요. 이혼한, 이혼해달라고 자기가 뭐 이렇게 막 떼를 쓰고 주장한다 그래서 이혼되는 건 아니잖아. 안 해주면 그만이지.
네. 그쵸.
근데 지랄발광까지 갔다는 거는 아내분이 잘하고 있다는 얘기야.
음.
그래서 저는 남편이 지랄발광한다 그러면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네. 네.
상담할 때 저는 그러죠. 아주 잘합니다.
음, 음,
그 페이스대로 계속 가십시오. 근데 또 어떤 아내분은 어, 남편이 아무렇지도 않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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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표정에 변화도 없고 그냥 뭐 집에다도 적당히 잘하고 그런다는 거야. 이거 위험한 겁니다. 이거 상간녀랑 뒤에서 계속 뭔가 만나고 있고 뭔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지랄 발광을 해야지 잘 되고 있는 거.
음.
왜냐면 상간녀랑 안 되고 있는 거니까.
네.
그래서 보통 지랄 발광할 때가 어, 언제냐면 그 상간녀 소송 걸었을 때, 상간녀 박살 냈을 때, 뭐 각서 받았을 때, 그리고 뭐 상간녀 가족한테 알렸을 때, 어쨌든 상간녀를 쳤을 때 지랄 발광하더라.
네. 네. 음, 음, 음.
자기를 쳤을 때 지랄 발광 안 한다는 얘기지.
네.
그러니까 바람핀 남편이 가장 경계하는 게 상간녀 치는 거거든.
네.
자기 치는 거는 자기는 얼마든지 이렇게 상대할 수 있거든요.
음,
어차피 뭐 아내를 뭐 오랫동안 봐왔으니까 길게는 뭐 수십 년도 봐왔고, 이거 딱 알지.
음,
무슨 생각 갖고 있는지. 그러니까 얼마든지 덤비라 이거야.
음, 음, 음,
그리고 내가 또 져주면 그만이지. 내가 아내한테 굽히더라도 바깥에서 상간녀만 만날 수 있으면 나는 좋다는 거지.
음, 음,
그래서 어떤 아내분은 남편만 붙잡고 계속 실기하는데 남편이 별로 지랄발광 안 해.
음, 음, 음.
계속 잘못됐다 그러고 고개 숙이고 진짜 어, 각서 쓰라는 대로 다 쓰고, 근데 상간녀만 건드리지 말라 그런 거야, 남편이.
네.
그 여자만 건드리지 마라. 내가 다 할게.
음.
그래서 그 말 믿고 진짜 정리한 줄 알고, 왜냐면 잘하니까.
음.
근데 이제 저하고 상담을 했네. 딱 그 스토리 제가 딱 듣는 순간, 아, 이거 잘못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상간녀 쳤어야죠. 지랄 발광하더라고요.
어.
상간녀라 지금 뒤에서 계속 만나고 있습니다. 한번 뒤를 캐보죠.
음.
뒤를 캤더니 여지없이 만나고 있네.
음.
여지없이. 정리가 안 된 거지.
음.
그래서 이거 지랄 발광한다는 거는 그 의미가 상간녀랑 잘 안 되고 있는 거고, 이 여기서 좀 더 이제 진도를 뽑으면 이제 상간녀랑 헤어지는 모드로 가는 거거든.
네. 음. 음. 네.
그럼 이제 더 발광하지. 막 그때는 진짜 광분기가 돼가지고, 야, 이 개랑 끝내도 너랑도 안 산다고 아주 길길이 난리치다가 결국 시간의 흐름 속에서 서, 서서히 돌아오는 거거든요.
네. 네.
금단 증상, 금단 증상 거치다가.
음.
그래서 지랄 발광은 바람이 잡히고 있는 중이다.
음.
이렇게 해석하시라. 그리고 지랄 발광은 결말이 아니라 과정이다.
네.
지랄 발광했다고 부부관계 끝나는 거 아니다.
음.
네, 그렇게 해석하면 되고. 두 번째, 뭘 꼽았습니까?
네. 음.
<laughs> 두 번째.
약간 우울, 우울해하고 있는 거?
네 글자, 네 글자. 지랄 발광.
우울, 우울 증상?
저는 이 운율을 맞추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지랄 발광, 폐인 모드. 폐인 모드 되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굉장히 막 이렇게 폐인, 진짜 폐인처럼 집에 있는 거야.
네. 음.
근데 그 쇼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딱 보면 알거든. 진짜, 진짜 딱 보면은 완전히 거의 막 세상을 다 잃은 사람처럼, 진짜 폐인처럼, 어, 그 전까지만 해도 어디서 에너지가 나오는지 가끔 멋부리고 막 난리치고 자꾸 외출하려고 그러고, 어, 막 향수 뿌리고 막 속옷 막 바꾸고 막 멋부리고 막 운동하고 막, 막 살 뺀다 그러고.
네. 음. 그쵸. 향수 뿌리고. 음.
근데 막 무기력해져가지고 완전 폐인 모드로 있는 거야.
네.
그냥, 그냥 폐인 모드로 있는 경우는 지네들끼리 끝났을 확률이 좀 있는 거고, 근데 다시 붙어요.
음.
대부분 다시 붙더라고.
음, 음, 음.
자기네들끼리 끝난 건 끝난 게 아니더라고.
음.
그냥 지네들 딴에는 약간 사랑 싸움 같은 거지, 싸웠다가 또 한 일주일 있으면 다시 또 명랑해진다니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폐인 모드가 내가 어떻게 안 했는데 폐인 모드면은 별 의미가 없다는 얘기죠.
음. 아,
그거는 다시 붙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쵸. 네.
근데 내가 진짜 어, 제 이제 간디님의 대처법대로 이제 상간녀 소송 걸고 상간녀 박살내고 계속 친 거야.
음. 네.
그때 지랄 발광 끝에 폐인 모드가 된 거야.
네.
지랄 발광 하다가 폐인 모드지. 그러니까 일 번, 이 번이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지.
음. 어, 순서가 있는 거네요.
예, 순서가, 어, 순서가 이렇게 <laughs> 다 이렇게 빅픽처가 있다니까.
음. <laughs>
연결이 돼서 지랄 발광하다가 폐인 모드가 돼서 계속 몇 주째 우울해하는 거야.
됐다. 음. 네.
이거는 잘 되고 있는 거다.
네.
상간녀랑 진짜 거의 다 끝나가고 있는 거다. 지랄 발광할 때만 해도 상간녀랑 확실히 끝난 건 아니지만 상간녀가 징징거리고 상간녀를 타격 입히니까 내가 어떻게 걔랑 헤어질까 봐 이렇게 발광하는 거고, 폐인 모드는 진짜 어, 상간녀가 이별 통보를 했거나 상간녀가 이혼하고 오라 그랬거나.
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폐인 모드인 인간들이 많이 하는 게 지랄 발광도 그렇지만 가장 많이 하는 게 이혼 요구할 때가, 이 폐인 모드 때 이혼 요구 많이 해요.
음. 음. 네, 네. 음.
제발 이혼해 줘라.
음, 음.
어떻게 하면 해줄래.
음.
왜냐면 상간녀가 미션 내린 거거든. 상간녀 소송 걸고 상간녀 박살냈더니 이혼하고 가라.
네. 음. 음.
나는 무서워서 못 만나겠다.
네.
그 언니가 무섭다. <laughs> 그거 언니라고 불러.
음. 음.
언니가 무섭다. 그래서 이혼 요구를, 이혼 요구도 하다가 이렇게 잘 안 되면 일단 서류부터 넣자는 거야.
네. 어.
급하게 걔한테 보여줘야 되니까.
음.
봐라, 우리 이렇게 서류 넣었다.
음.
그럼 이제 걔가 받아줄 줄 알고.
음, 음.
그러니까 급하게 위장 이혼하자 그러는 경우도 있고 급하게 이혼하자는 거야.
네.
그게 다 페인 모드에서 나오는 거다. 그래서 페인 모드가 상당 부분 지속되면서 아, 뭐 길게는 한 삼 개월, 육 개월 동안 계속 진짜 다시 명랑해지지 않고 페인 모드로 지속되면서 서서히 이제 뭔가 이렇게 용기를 낸 듯이 약간 기웃거리면서 갑자기 명랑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이게 현실에 다시 적응하는 것처럼 하면서 자꾸 가족들과 뭐 같이 시간 보내려고 그러고 여행도 가자 그러고 뭐 애도 좀 챙기고 이러면 완전 끝난 거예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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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지랄발광과 페인 모드 끝에 돌아오는 거지, 그냥 내가 어떻게 했는데 그냥 뭐 경고 좀 하고 상간녀한테 경고 좀 하고 뭐 두 사람한테 어쨌, 어쨌든 좀 박살도 내고 경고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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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는데 갑자기 뭐 이런 과정 없이 그냥 잘한다 집에?
음. 음.
그러면서 갑자기 잘하면서 내가 돌아온 것처럼 한다?
음.
일찍 일찍 들어오고 절대 끝난 게 어떻게 이 과정을 거치지 않고 끝날 수가 있냐는 얘기죠.
네.
굉장히 깊은 관계면, 깊지 않으면 이 과정 없이 끝나요. 깊지 않은 경우 그냥 썸 타는 정도면은 뭐 그렇게 깊지 않으니까, 정신적으로 깊지 않으니까.
음.
그러니까 정서의 강을 건넜을 때 나오는 패턴이다 이런 얘기. 근데 대부분 저하고 이제 뭐 이렇게 상담하거나 하시는 분들이 정서의 강을 건넌 경우가 거의 팔, 구십 퍼센트니까 굉장히 깊은 증거 보면 알거든.
음. 네, 맞아요.
증거 내용을 보면 굉장히 깊냐 안 깊냐가 나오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경우는 이 두 가지가 선행돼야 된다.
네.
이거 없이는 음, 절대 돌아온 게 아니다 라고 이렇게.
음. 네.
그래서 이렇게 나올 경우에는 주춤하지 말고 겁먹지 말고 그 여세를 몰아서 계속 제 매뉴얼대로 상간녀를 계속 치시라.
네.
계속 감시하고 치고 감시하고 치고 계속 하시라.
네.
예, 그렇게 해서 승기를 잡을 수 있다 라고 하고 싶습니다.
네. 네.
저희 그 여풍당당 바람치유센터 그, 그 카페에서 많은 활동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 또 봬요. 안녕.
안녕.